우선은 자, 얘를 보자마자 이거 생각하기가 좀 어려울 텐데 지금 골칫덩어리가 어디냐면 얘야. 그치? 골칫덩어리가 얘야. 극한값으로 주어진 함수인데 얘가 x가 1로 간단 말이지. 그치? 1로 가. 원래는 뭐였지 우리? 원래는 이런 함수 많았잖아. Fx가 limit n이 무한히 갈 때 xn제곱 플러스 뭐 x의 2n제곱 뭐 x의 2n 플러스 1제곱 뭐 이렇게 나왔었잖아. 그래서 우리 어떻게 했어? X가 크기가 얼마냐에 따라서 0으로 가기도 하고 x가 크기가 1보다 크면 무한히 가기도 해서 x를 기준을 잡았어. X의 크기가 1보다 작을 때, x의 크기가 1보다 클 때, x가 1일 때, x가 마이너스 1일 때 해가지고 계산했다고. 그래서 fx를 다 계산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뭐구나 구체적인 모습을 찾아냈었어. 생각나? 근데 이거는 무한히 갈 때 쭉 되는데 지금 이거는 x가 1로 간다고. 뭐 이거는 x를 구분할 건 아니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아, x가 1로 간대, x가. 자, 그러면 한번 집어넣었더니 x가 1로 가까이 가면 얘 1로 갈 거고 1로 갈 거고 2 빼기 2 0으로 가고 위도 0으로 가네. 오케이? 이거 어렵다. 그래서 선생님이 얘를 어떻게 해석을 할 건지 잘 한번 봐봐. 우선 f라는 함수가 주어져 있으니까 새로운 함수를 하나 놔볼게. Gx라는 함수 하나 놔보자. 그게 어떻게 생기냐면 이렇게 생긴 거야. 요거. 자, 그러면 혹시 이거의 함수값이 얘고 이거에 대한 함수값이 얘고. 오케이? 다시 한번. 자, gx를 이렇게 놓으면 선생님이 얘를 한번 봐볼게. 자, 이거 한번 봐보자. X가 1로 갈 때 선생님 이거 한번 해볼게. X 빼기 1 gx 빼기 g를 한번 살펴보겠어. 얘가 어떻게 생긴 건가? G1은 얼마인지 알아? G1은 여기다 1 집어넣은 거잖아. 1 집어넣으면 2네, 2. G1은 2야. 그러니까 얘가 x가 1로 갈 때 x 빼기 1, gx는 이거였고 xn제곱 플러스 xn 마이너스 1이었고 g1은 2였으니까 마이너스 2. 이거란 말이지. 이거랑 이거랑 비교해봐. 분모 분자만 바뀐 거네. 무슨 상황인지 이해 갔어요? 자, 이게 뭔데 정의가? 이 정의가 뭐지? G'1이잖아 정의가. 오케이? G'1이란 말이야. 그럼 이거 분모 분자 바꾸면 어떻게 되겠어? 얘는 G prime 1분의 1이 되겠지. 자, 봐. 얘가 G prime 1이잖아, 그치? 자, 그럼 나는 얘를, 자, 여기 다시 한번 써볼게. 자, 요거는 limit x가 1로 갈 때 짠 해서 x 마이너스 1분의 x의 n제곱 플러스 x의 n-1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겠어? 얘를 이렇게 쓸 수 있겠어? 돼? 이거 1분의 1이니까 이렇게 곱해서 분모, 분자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이해돼? 자, 그러면 limit 얘가 만나서 limit 얘가 만나서 limit 얘가 만나서 뭐가 되는 거야? G prime 1이 되는 거잖아. 이 부분이 G prime 1이라고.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렇게. 이해됐어요? 아, 얘가 G prime 1이구나. 그러면 G prime 1은 내가 계산할 수 있잖아. 어떻게 계산해? 얘 미분할 수 있잖아. G prime X 구할 수 있잖아. 자, 여기에서 G prime X는 얼마야? 미분하면 n이 앞으로 나가고 x의 n-1, 그 다음에 더하기 얘 미분하면 n-1이 앞으로 나가고 x에 하나 줄어든 거 이렇게 되는 거고. 이해돼요? 자, 그러면 g prime 1은 x자리에다 1 집어넣은 거니까 n 더하기 x자리에다 1 집어넣은 거니까 n-1에서 2n-1입니다. 돼요? 2n-1까지 나왔어? G prime 1이 2n-1이 돼. 여기까지 하는 거야. 뭐가? FN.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 한번 계산합시다. 이건 어떻게 생겼는지 2n 플러스 1분의 fn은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 2n 마이너스 1분의 1 이렇게 생긴 게 f예요. 얘가 fn. 오케이? 자, 얘는 이렇게 된 거지. 자, 얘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해서 분모 2n 마이너스 1 2n 플러스 1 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고. 됐어요? 자, 이거 간단히 한 거 얘니까 이제 써보자. 우리가 구해야 될 거. 시그마 n은 1서부터 무한대까지 뭐 계산하는 거였어? 2n-1, 2n 플러스 1 이거 계산하는 거였어. 이거.
무한히 계산하는 거야. 무한히. 자, 그럼 무한히 계산하면 우리 어떻게 계산해야 돼? 혜연아, 무한히 더한대. 어떻게 계산할 거야? 무한히 더한대. 우리 어떻게 계산할 거야? 어떻게 계산할까? 무한히 더한다? 슬기, 무한히 더한다?
공식상
무슨 공식?
B-A
좀 더 자세한다.
이름을 모르겠어요.
다스리.
부분.
부분분수? 그거보다 좀 더 자세하게. 민혁이.
합공식.
어? 이상.
수열합
잉.
아, 수열합 공식.
상수. 성준이. 한 바퀴 더 해야 돼? 이. 준서. 벌써 까먹으면 어떡해. 무한히 더하는 건 나 죽을 때까지 내가 계산해도 못해. 유한이야 그래도. 어떻게 했어 수학자들은? SN의 극한, 부분합의 극한. 이 키포인트 항상 무한히 계산할 때 등비급 쓰면 R의 크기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으면 1 마이너스 R분의 A 그렇게 해서 무한히 가는 걸 계산할 수 있어. 등비수열이 아니잖아 얘는. 그치? 자, 그래서 얘는 무한히 더하는 건 어떻게 계산한다고? SN의 극한. N항까지 합 구하는 거야. 그래서 거기다 뭐 어떻게 해? limit를 때려버릴 거라고. 그런데 그 여기서 봤더니 얘 때려버리는 게 부분분수인 거야. 그 용어가 b-a분의 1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큰 흐름은 뭐야? 무한히 더하는 건 어떻게 계산한다고? n항까지 합을 구해서 그걸 limit 때려줘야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자, 나는 얘 좋아. 무한히 더하는 거니까 나는 뭐를 구해야 돼? 부분합 SN을 먼저 구해놓고 여기다 limit를 취할 거라는 거야. 자, 이게 무슨 뜻이야? 첫 번째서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첫 번째 항을 한번 보자고. 얘. 1 집어넣으면 얼마야? 1 3분의 1. 2 집어넣으면 얼마야? 2 집어넣으면 3 5분의 1. 5 7분의 1. 됐습니까? n 집어넣으면 2n-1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이걸 계산하는 방법이 부분분수였던 거지. 자, 부분분수 또 모르는 친구들 써놓고 갑니다. 이렇게 곱으로 되어 있는 건 어떻게 계산한다고? 분모의 차. 분모의 차가 이거야. D에서 이거 뺀 거. B-A분의 1. 그 다음에 어떻게? 앞에서부터 A분의 1 빼기 B분의 1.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그럼 분모의 차가 다 얼마야? 2잖아, 2. 그러니까 아, 얘는 2분의 1로 뺄 수 있구나. 이 부분 한 거, 이 부분 설명. 이해됐어요? 다 2분의 1이 생긴다고. 분모의 차, 분모의 차, 분모의 차. 그걸 뺐어. 자, 그렇게 하고, 자, 1 빼기 3분의 1, 3분의 1 빼기 5분의 1, 5분의 1 빼기 7분의 1, 2n-1분의 1 빼기 여기까지. 이해 가요? D의 거 앞에 거, D의 거 앞에 거, D의 거 앞에 거 이렇게 지어주는 거잖아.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여기다 계산해주면 돼. limit n이 무한히 갈 때 SN이 얼마야? SN이 2분의 1배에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거니까 얘가 n이 무한히 가면 얘가 무한대분의 1 0으로 갈 거야. 그러면 1로 가네. 2분의 1 곱하기 1은 2분의 1. 됐어요. 아, 이렇게 하는 거야.